자, 우리 신 선생님 판별해 주세요. 자, 이번 게임은 역시 노랑팀, 초록팀 승리! 앞으로 열도 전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옆으로 일렬 정도. 자, 옆으로 일렬 써주시고요. 우리 친구들을 뒤에서 열심히 우리 아빠 힘선 터뜨릴 게임. 자, 준비됐으면 총소리와 함께 준비! 출발! 우와, 무섭다, 무서워! 그만! 자기 자리로 친구 터진 아빠는 뒤로 가세요. 창피하니까. 뒤로 가세요. 풍선이 남은 아빠는 앞으로 나오세요. 음, 우리 빨간팀 파란팀 아빠가 이거 확실히, 확실히 이겨주잖아. 까치 선생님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파란 빨간팀 승리! 삼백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이겨라. 열심히 열심히. 하나 둘 하나 둘. 자, 다음 팀에 빨리 전달해주세요.
제가 앞에서 이렇게 우리 어머님들을 맞이하면서 인사를 받고 있느라니까 무슨 생각이 아, 들었냐면요. 우리 그 아, 윗어르신들한테 그 잔칫날이나 가정일 있을 때 아, 아들, 손자, 며느리 데리고서는 어, 오면은 우리 할아버님들이 위더들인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죠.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 그리고 너무 뿌듯하다. 그 마음이 오늘의 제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천일 년에는 아마 제가 밥을 안 먹어도 하나도 안 배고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두 번째, 저희 영스의 이제 설립 이래로 제가 두 번째 이런 이제 행사를 가졌는데요. 제 나름대로는 첫 번째 하고선 그렇게 교육적 가치를 이렇게 못 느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재롱잔치 비슷한 걸 제가 이래 때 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안 하다가 이
앞에 머리 때문에 진짜 머리 때문에 잘 안 난다. 맨 앞에 앉을 거야. 그럴 걸. 응, 잘.
레몬반, 음, 울면 안 돼. 그러니까 울면 안 되는 그 노래가 그게 아니죠. 원래 산타 할아버지 우리 마을에 오셨네. 그거거든요. 자, 우리 어린이들, 와, 너무 귀엽죠? <laughs> 자, 네, 엄마 만났대.
레몬반 부모님들 손 들어보세요. 레몬반 부모님들 박수 크게 쳐주세요.
와.
환호성과 함께. 자, 엄마 아빠에게 인사하고 시작하죠. 차렷! 잘하겠다는 의미에서 엄마 아빠에게 인사!
아이, 다시 한번, 다시 선생님 사인으로 시작. 예쁘게 봐주시래요. <laughs> 자, 음악 주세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엔 선물을 안 주신대.
자, 박수 치면서 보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대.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다녀가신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박수. <laughs> 자, 너무 잘했습니다. 앵콜, 오, 앵콜 시작! 앵콜! 앵콜! 신나게 해주세요. 엄마도 잘 보이죠? 아까보다. 이야.
다시 한번 인사해보자. 자, 차렷.
자. <laughs> 시작. <laughs> 자, 음악 주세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엔 선물을 안 주신대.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대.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사진 찍어달래요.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쳐주세요.
그런데 막 내려주세요. 그런데 호승이는 아까도 앞인데 왜 또, 또 앞이야? 우겨갖고 아마 계속 서 있었을 거야, 저기. <laughs> 아, 지금 그리고 장난만 치고. 자, 우리 어린이들이 수화로, 수화, 여기 무대에 불 좀 꺼주세요. 예. 수화로 우리 어린이들이 인사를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안녕 하세요. 아빠, 엄마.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믿을 수 있나요? 나의 꿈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 언제나 너를 향한 몸짓에 수많은 어려움.
인사.
지금 우리 엄마 어디 있는 거 얘기하지 말고 엄 선생님 봐. <laughs> 어, 딱딱 치면 인사하는 거래잖아, 선생님이.
자, 우리 엄마 아빠는 박수 준비하시고요.
다시. 어, 시작.
다시 한번.
예, 어, 잘했습니다.
네.
어.
뭐 하나 보자. 엄마가 안아, 안고서 안아줄게. 뭐 하나 보자.
엄마 아빠에게 인사.
왕이 어디 갔어? 옆에 가 있어.
네, 이제 레몬반 친구들이 또 나왔네요. 레몬반 친구들이 들려줄 리듬 합주는요, 아기 다람쥐와 집짓기입니다. 자, 음악 준비해 주세요. 자, 차렷. 인사, 네. 아, 인사 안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아무튼 귀엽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다시 한번 차렷.
쟤 또 찾아.
인사. 네, 인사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박수.
너무 잘했습니다. 박수. 자, 어머니 여기 있던 거 다 사세요, 지금.
좀 해봐.
네네. 빨간불 들어왔네.
아, 절로 했어. 더 갖고 와. 갖고
너무 욕하다 그런 거야.
됐어? 어?
음, 됐어.
엄마 뭐해? 나도.
초점이 안 맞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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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유.
가, 빨리 나와.
아, 일어나. 아이, 일어나.
아이고, 아이고, 어, 되게 빨리 돼.
알겠어. 이야, 엄마야.
손이 떨려가지고. 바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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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운다.
아니, 나 한 번, 한 번도 못 일어나.
운다. 한 번도 못 일어나게 하네.
맨날 한 번도 못 일어나고 해라고.
일어나 이제. 아이고, 어이구.
어정쓰기 때려봐. 아야! 아, 나도 뛰어볼래. 멈춰, 멈춰! 엄마. 어, 일어나. 아! 깜짝. 와우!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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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눈도 삐쭉, 코도 삐쭉, 입도 삐쭉, 삐쭉.
선생님이 왜 하고
하는 노래 중에서 오늘 왜 반짝반짝 하는 노래하고 코가 삐뚤삐뚤 하는 노래를 부르게 해줬는지 우리 교과서를 한번 팔십팔, 팔십구 쪽을 잘 보면서 왜 선생님이 이 노래를 하게 했을까 한번 생각해보자. 자, 생각을 했으면 아, 오늘 뭐 공, 오늘 공부할 거랑 뭐가 관계가 있는 것 같아, 선생님이 보니까. 우리 정렬 벌써 생각났어요? 아니, 정렬이 조금 더 생각해보자. <laughs> 자, 누가? 자, 무슨 생각이 났을까?
잠깐만.
정시현.
네, 시연이가 발표하겠습니다. 흉내내는 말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오, 흉내내는 말을 배우기 때문이래요. 선생님 생각도 같은 생각인데 박수 좀 쳐주고. 저는 또 다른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
있는데요.
있는데 선생님이 항상 수학도 그렇고 국어 생각났어? 국어도 그렇고 왜 이렇게 색깔 칠해진 데 보면 아, 오늘 공부할 게 딱 나온다 그랬어요. 와, 멋져. 호건이.
네, 네, 호군이가 발 발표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을 생각하며 글을 읽어봅시다입니다.
와, 정말 멋.
어.